이태검, 기상청 사람들 캐스팅 동네예보관 변신 박민영 X 송강 X 윤박과 호흡. 배우 이태검이 2022년 상반기 JTBC에서 방영 예정인 드라마 기상청 사람들의 총괄 1팀 동네예보관 역으로 캐스팅됐다. 이태검의 소속사인 TNI컬처스는 이태검이 기상청을 소재로 한 드라마 기상청 사람들에 캐스팅돼 2022년도 바쁘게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드라마 기상청 사람들은 열대야보다 뜨겁고 국지성 호우보다 종잡을 수 없는 기상청 사람들의 일과 사랑을 그린 직장 로맨스 드라마다. 일상과 가장 밀접하게 맞닿아 있는 날씨를 알려주는 곳이지만 정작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알 수 없었던 미지의 공간 기상청을 배경으로 전개되는 최초의 드라마로 주목받고 있다. 배우 박민영, 송강, 윤박 등이 주연을 맡는다. 배우 이태검은 SBS 녹두꽃에서 전봉준의 측근이자 전략가 캐릭터인 송희옥 역으로 명품 연기력을 보여줬으며 tvN 퓨전 사극 철인왕후를 통해 코믹한 내시로 연기 변신을 한 바 있다. 또 최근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돼지의 왕 캐스팅 소식도 알리며 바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태검은 소속사를 통해 다양한 작품에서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기쁘게 생각한다며 2022년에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다고 밝혔다. 서예진 텐아시아 기자 이메일 주소.